Good shot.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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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오이!
뭐야 뭐야.
어, 심판 누구지?
형이야, 형.
에?
이쑤시개라고. 미끄러진 줄 알았는데.
아우, 야.
아, 왔다, 돌아왔다, 돌아왔어.
하지마, 그거 하지마. 아파. 내가 아파.
아, 밀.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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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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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너무 얼리야. 그래도 패스 하자고 얘기하니까.
네.
한슬 good D!
점프 같이 뛰었는데 밀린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그냥 공중에서 살짝 맞았는데 이렇게 픽 하고 떨어진 거야.
아.
잘 쏜다. 아, 맞았지?
어? 까비.
왜?
정직했어. 다행히. 우리 볼이야, 그러더니 다행히.
근데 손, 손짓은 우리 볼인데?
그 심판 콜하는데
다행히.
선수해줬네.
근데 오늘 진짜 체력이 안 된다.
밤새가지고. 저기 아까 미끄러워. 내가 넘어진대. <laughs> 저기였구나. 어, 하는데 갑자기 스케이트처럼 쑥 밀리는 거야. 어, 그치? 나 아까 넘어진 거.
알아서 잘 피해.
개 깜짝 놀랐네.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어, 이거. 어, 시간, 시간.
이거 시야가 좁아진다.
나이스.
나이스!
형이 말한 거 생각하면서 계속 봐봐.
우리 공격 아니면
우리 공격. 상대 공격은 어차피 two three 뚫는 거라서 크게 의미가 없어.
아, 나이스!
파스 있나?
파스, 파스 없는 거 같아. 많이 아파?
아, 그래, 저것도 좀
기다리는 게 필요하긴 하지. 우리 지금 봐봐.
패스?
형 있어요?
잠깐만.
나이스.
집중이 안 되네. 좀 뭐라고? 자, 여기서
아, 좀 이따 이거 끝나고 뿌릴게요.
일로 일로 또 모이지.
끝나고 뿌릴게요.
현수 빠지고
예. 네. 구나.
저렇게 보고 빠져줘야 돼. 그래야 그 공간이 생기잖아. 뭐 할 수 있는 공간이.
근데 또 내가 하이 안 들어가 있으면 하이 아무도 안 들어가거든. 그래서 내가 또 하이 들어가면 내가 이렇게 들어오더라, 같이?
그러니까 이게 되게 이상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너가 하이 들어갔다 빠지면은 누가 이제 또 들어가지고 그 순서대로 해서 아까 그 지금 또 같이 들어가지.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어, 봐봐.
나도 안 돼. 어우.
어우, 다음 그
아, 민규.
느림의 미학인데.
음. 반대 반대. 그 전에 오, 나이스. 받고 달릴 준비가 딱 돼 있네. 점수 안 올라가지 지금. 안 올라갔어. 근데 주고 점수 오면 안 되고 이제 오고 봐봐 들어가니까 와주고 현식이 잘 움직여. 현식이 겹쳐 많아 많아 그쪽 많아.
저기 못 잡, 저거 못 잡네.
전화 뛰어야 돼.
<laughs> 견제가 심하고 나이스.
아, good.
좀 잘했다.
Nice, 민규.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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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재현이가 너무 조용하다.
아, 현수. 와, 현수 수비 좋다.
또 또 또 또 또 또.
수비 수비 수비.
수비. 아, 현수 good.
또 앞선 준비, 앞선 준비.
아, 나이스 했지, 나이스 했지.
나이스 나이스 연습.
또 했지? 아, 늦었어. 아, 뺏지 말고 뺏지 말고 재원아.
방금 도영이 해치가 늦은 거지?
완전 늦었지. 이거 봐. 또 또. 아니 왜 한 바퀴. 도영아,
도영이 최대한 빨랐던 것 같은데?
도영아 해지 좀 빨리 나와. 해지.
나이스. 자.
동해가 잔말이 없어서 그래. 아.
또 뭉쳤다, 뭉쳤잖아. 네 명이잖아, 네 명. 한 명.
나이스.
아, 나이스.
때려, 아, 때렸어야 돼.
아, 때려도 됐는데. 지금도 좁, 좁잖아. 아, 이거는,
아, 내려와, 내려와. 또 수비, 수비, 수비.
민기는요?
이건 잘 쏜 거. 그냥 민규가 잘 쏜 거.
도영아! 해치 빨리 나와. 도영이 빨리 나와!
나이스 도영.
짧다.
오, 아까보다, 아까보다 빠르다.
나이스. 여유. 조용히 여유로워.
그렇지.
쏴도 돼, 쏴도 돼. 아이고, 늦었네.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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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오씨, 도영!
그렇지.
아, 나이스 아유.
자, 수비, 수비, 수비.
아, good.
오, 동점 됐어.
동점 좋아.
뒷선 해치 잘 나와야 돼, 뒷선.
연승이 좋다. 아, 까비.
어떻게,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들리지? 앞선이.
트래블링?
괜찮아, 괜찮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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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까비, 까비.
수비로 해, 수비로.
다이 좋다, 다이 좋다. 수비 하나 하자, 수비 하나.
뺏지 말고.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저기 가야 돼.
어?
나이스! 아, good!
그렇지. 올려야 돼.
나이스, good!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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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와.
한 번 더 수비 하나, 수비 하나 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 피해줬는데 파울이야?
이게 왜?
아니, 막다 피해줬잖아.
그쵸.
손 잡았나?
어?
손을 이렇게 잡았나?
아니, 안 좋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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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딪혀가지고 그냥 그렇게 해서.
바로 부분 들어간다. 야.
어.